안녕하세요. 백우산산나물TV 자연농부입니다. 요즘에 이제 봄이 다가와서 그런지 눈개승마 2년생 또 있나요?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그런데 이때쯤 되면 저희도 항상 걱정하는 게 있어요. 2년생이다 보니까 올 겨울을 지금 같이 저하고 나고 있는데 얘네들이 올해 발화를 할까 안 할까 라는 문제가 항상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저한테 물어보셔도 제가 3월달은 돼야지 알 수 있어요 라고 말씀드리는 게, 얘네들이 이제 싹을 다시 틔워서 올라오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주문을 받을 수 있는데, 만약에 또 어느 정도는 분명히 고사를 할 거거든요. 2년생으로 묵힌다라는 거는요, 실제로 100% 다 발화를 시킨다 라고 생각할 수가 없어서 그래요. 1년생 키우는 것 같은 경우는 지금 요렇게 위에 보시는 면 아시겠지만 차광 잘하고 물 조절만 잘한다 라고 얘기하면 발화율 거의 100%에 가까워요. 그리고 여기 있는 트레이 있잖아요. 여기 트레이들 꽉 채울 수 있어요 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데, 1년생을 갖다가 분양을 해봤더니 별로 생존율이 좋지 않더라고요. 그런데 지금 작년에 2년생을 본격적으로 쭉 보내고 난 다음에 전체적으로 전화를 돌려봤더니 그래도 1년생보다는 생존율이 거의 2배 이상 훨씬 더 좋다라는 거 제가 몸소 느꼈기 때문에 올해도 조금 위험을 감수하고 지금 2년생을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 2년생 어떻게 해야 돼요? 자, 저도 지금 아직은 정확히는 몰라요. 요게 지금 싹이 나오기 시작하면 제가 다시 영상을 찍어갖고 지금 싹 나오고 있어요 라는 거요 보여드릴 거고요. 작년보다 일단 올해는 양이 조금 적다 보니까 혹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조금 필요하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일찍 말씀해 주시면 그 뒤에 그래도 선착순으로 먼저 보내드릴 예정이고요. 지금 여기에 이렇게 보시면 요쪽은 그래도 해를 좀 많이 받았다고요. 잎이 조금 무성한데 지금 또 요쪽은 보면 이거 뭐 없는 것 같아 이런 느낌도 되게 강해요. 그럼 가까이서 봐야지 조금 보이는데, 자, 제가 이런 상태들이 조금 있다 보니까 이 중에서 어느 정도는 고사를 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어요. 물론 여기 말고요, 옆에도 조금 더 있는데 전체적인 양은 작년보다 조금 적다라는 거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요. 밭으로 나가서 심겨졌었을 때 어떤 모습이 되고요, 얘네들이 어떻게 자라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차근차근 영상으로요 보여드릴 거니까 항상 관심 가져주시고요. 지금까지 관심 가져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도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